능력 있는 사람들을 먼저 선발적으로 뽑겠다 해서 이제
가면은 사람 될 거라고.
예비에서 최종이 됐네 하면서 정말 기뻤어요.
그냥 서류 준비하는 게 제일 힘들었어요. 자소서?
자기소개를 이 분 동안 하라는 거예요. 네. 순간 머리가 쎄해지는 거잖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십칠 학번 부사관과정 곽동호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십칠 학번 부사관과정 손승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십칠 학번 부사관과정 이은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십칠 학번 부사관과정 이동륜입니다. 해병대 군 장학생은 학교에서 그러니까 이 학년 과정을 들어갈 때 군 일 년간의 군 장학금을 받고 군 입대를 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복무 기간은 보통 원래는 원래 부사관 한 사 년 정도 되는데 저희는 일 년치 장학금을 받고 하다 보니까는 사 년에다가 플러스 일 년 장학금 수혜 기간 해가지고 총 오 년을 근무하게 되고요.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시험 보고 합격해서, 합격해서 지금 일월 달에 입대로 정해져 있습니다.
시험을 보고 이게 딱 뽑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능력 있는 사람들을 먼저 선발적으로 뽑겠다 해서 이제 장학금을 주는 대신 이쪽으로 와라 이렇게 잡는 거거든요.
음.
신청을 한 후에 체크를 하고 해서 시월 중순쯤 그때쯤 이제 지급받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 년제 학교에서는 이 학년인 학생들만 대상으로 하는 거고, 사 년제는 사 년, 사 학년 그 대상 그 자들이 이제 졸업을 앞둔 마지막 학년을 대상으로 하는 거고, 부사관 과정은 이제 그거 상관없이 대한민국의 출생지인 사람들은 모든 남자들은 다 지원이 가능하고 남녀 상관없이 그 차이라고 생각.
음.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부모님이 해병대라는 말을 듣고 그런 힘든 곳을 가냐고 하면서 조금 말리시면서도 군 장학생이란 제도 때문에 이제 그게 반반이라 해야 되나? 기쁨 반 그리고 걱정 반으로 네, 반응이 있어요.
음. 음.
저 같은 경우는 군장학생 발표 날 때랑 또 저희 산업기사 있잖아요. 네, 그 자격증 발표 시기랑 비슷해가지고 거의 동시에 발표 났었거든요.
오.
그렇게 발표 나고 부모님한테 말씀드리니까는 엄청 좋아하셨어요.
오.
장학금도 원래 제 목표도 군장학생이어가지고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됐으니까는 엄청 많이 좋아하셨어요.
예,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는 이제 해병대라는 이미지가 약간 속된 말로 좀 힘들다, 아니면 뭐 빡세게 굴린다 그런 말 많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걱정하시는 반면에 이제 제가 선택한 길이라고 이제 응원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저는 부모님이 이제 장난기가 많으셔서 가면은 사람 될 거라고 그 말씀하셨고, 약간 가서 뭐 뒹굴다 오라고 걱정하시는 건 하나도 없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예비에서 최종으로 거의 제일 먼저 문자가 날라왔어가지고 수업 중간에 날라와가지고 딱 보자마자 어?
예비에서 최종이 됐네 하면서 정말 기뻤어요. 아, 친구도 그 해병대 넣었는데 이 친구는 아쉽게 안 돼가지고 살짝 부러운 그런.
아, 약 올리는 건가요? <laughs> 바로 친구한테.
저도 이제 추가 합격이 돼가지고 문자를 받았는데 한 오 초에서 십오 초 정도는 아, 붙었네 기분이 되게 좋았다가 제가 입대 날이 생일, 아니 생일 이틀 후거든요.
아, 오.
그래가지고 생각을 해보니까 민자 풀린 지도 이제 일 년도 안 됐는데 생일 지나고 가야 되는구나 갑자기 암울해지더라고요.
아,
저 같은 경우는 군대를 먼저 지금 들어가 병으로 들어가 있는 친구가 다른 친구 안 간 친구들한테는 야 너네 진짜 고생 좀 하겠다 이러더니 저 해병대 부사관 붙었다니까 너한테는 내가 할 말이 없다 이런 식으로 그냥 잘 갔다 오라고 그런 반응이 왔었어요.
아, 어. 아예 장난도 안 치는구나.
예, 그냥 아유 너는 그래 이러면서 <laughs>
고등학교 때 같이 기숙사 다녔던 애가 한 명이 해병대를 그렇게 가겠다고 그래가지고 아 그래 너 가라 했었는데 걔는 육군을 가고 저는 해병대를 가고 그 친구는 육군 갔으니까 해병대 티를 입고 다녔거든요.
어. 아, 진짜.
그거 달라고 <laughs> 그렇게 얘기했죠.
웃기는 애네.
<laughs>
저는 이제 친구들보단 이제 아르바이트 하면서 군대 갔다 온 형들한테 말을 했더니 그냥 아무 말 없이 한숨을 <laughs> 쉬면서 그래 가기 전에 연락 한번 하면은 맛있는 거 사주겠다고 일단 축하하고 뭐 들어가서 살아만 돌아오라고.
아, 아니.
<laughs>
저는 그냥 집에서 편하게 있다가.
여행도 많이 다닐 것 같고.
저는 이제 자격 따야죠. <laughs> 일단 어, 자격증 생각은 있는데 아,
어. 아, 생각이 이제부터 하겠다고?
연애를 <laughs> 한번 <laughs> 해볼까?
<laughs>
전 솔직히 말해서 아무것도 안 했어요.
뭐 체력 필기 이런 거 아무것도 준비 안 했어요?
네, 저도 그게 좀 많이 신기해요.
어, 그럼 힘든 점이 없었나요?
그냥 서류 준비하는 게 제일 힘들었어요.
아, 자기소개서.
자소서?
그 뭐 많이 갈아엎으신다면서요, 박동민 교수님?
어... 하루에 일곱, 여덟 번은 기본으로 가면 빠꾸 먹고 가면 빠꾸 먹고.
저도 체력적으로 많이 생각했는데 그것보다 이제 그 시험 면접 있잖아요.
예,
시험 당일날 이제 면접 딱 갔더니 자기소개를 이 분 동안 하라는 거예요.
예.
순간 머리가 쎄해지는 거잖아요.
일 분도 아니고 이 분을.
이 분 동안 이제 자기소개를 하라는데 와, 그때 정말 수능 칠 때 두뇌를 쓰지 않았나.
아, 진짜
<laughs> 엄청나게 빡세게 했죠, 그때.
저는 이제 면접이 제일, 그러니까 긴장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약간 면, 인터뷰하신 이반 형들이랑 같이 했는데 자기소개를 이 분 동안 갑자기 한 제가 첫 번째인 거예요.
힘들었어요. 어. 어머.
저는 한 이십 초인가 나머지 그 두, 형 두 분이랑 나머지 두, 다른 학교에서 온 두 분이 막, 막 말하는데 저는 이십 초 동안 말하고 가만히 계속 십 분, 십 분 정도 가만히 보고 있었는데 그때 아, 망했구나.
아, 망했구나.
그때 그 심리적으로 되게 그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쵸.
네. 이제 이 분 준비해라 해서 했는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알바 면접을 많이 해서 아, 이것도 비슷하겠지 하고 갔는데 자기소개서를 막상 하려니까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아, 아, 그죠, 그죠.
그거 말고는 다 말할 수 있겠는데 자기소개서는 아마 처음 하든 마지막에 하든 아마 한 삼십 초 이내로 다 말했을 거예요.
아.